맞다, 여행 못 가지 참. 코로나 때문에. 어쩔 수 없다. 이렇게 된 이상 유사 바다를 갑시다. 다들 구글맵 키세요. <laughs> 구글 지도 킨 다음에 인공위성 사진으로 바꾼 다음에 부산까지 검색해가지고 가세요. 그 어차피 지도로 다 보여주기 때문에 <laughs> 해변가 따라서 조금 걸으세요. <laughs> 약간 VR 하는 것처럼 좀 걸으시면 만족이 조금 되실 거예요. 거기다 이제 유튜브에서 이제 그 ASMR, 바다 ASMR 깔아둔 다음에 <laughs> 그래, 가볍게 하와이로 가보고 <laughs> 주변 소음, 백색 소음 ASMR 하나랑 바다 ASMR 하나랑 해가지고 <laughs> 고라니 멸종위기 동물이라고요? 우리나라에만 왜 서식하는 건지 모르겠네. 왜 때문이지? <laughs> 아니, 고라니 한 40마리 정도 다른 나라에다가 당근마켓에서 파는 것처럼 무료 배포하면 되는 거 아니야? 아니, 그 고라니랑 사슴이랑 뭐가 달라? 그런 것처럼 저 일본에도 사슴 그 파크에다가 고라니 같이 섞어놓으면은 지들끼리 알아가지고 잘 살 것 같은데? 그러면은 멸종 위기에서 벗어나가지고 우리나라도 이제 고라니로 고통받는 민가가 없을 것 같은데. <laughs> 얼렐레? 머리가 너무 커요. 아니야, SD. SD니까 SD의 약자가 슈퍼 대가리잖아. 머리가 큰 게 맞아요. 응? 몰랐어요? SD가 슈퍼 대가리야. <laughs> 아하, 그거 맞아. 뭐, 맞아. <laughs> 슈퍼 대가리. 맞아요. LD. 예. LD는 롱 대가리. <laughs> MD는 미들 대가리, SD는 슈퍼 대가리. 맞아요. 맞습니다. <laughs> 얼렐레? 김썬글 그리는 법 알려드릴게요. 원 그립니다. 원 두 개 그려요. 이 안에 몸통이 다 들어갈 거고 이 안에 머리가 다 들어갈 거예요. 근데 머리는 이 원 밖으로 빠져나가도 됩니다. 똑같이 이렇게 얼굴을 그리세요. 이렇게 하고 김썬글 앞머리는 김썬글 머리 위에다가 선글라스 두 개를 그려줍니다. 이걸 기준점으로 이제 앞머리를 그려주기 시작할 거예요. 여기서 내리고 꺾고 하나, 둘. 여기서는 바나나 두 개. 앞에다가 <laughs> 이렇게 옆머리를 하나 그려주십니다. 여기서 여기 옆머리 하나 더 그려주고 옆머리 하나 더 그려주고 그 다음에 김썬글의 라쿤귀 여기다가 윗머리 하나 그려주고 이렇게 귀를 그려줍니다. 그 다음에 김썬글의 옷을 이렇게 목에다가 나비 넥타이 하나 그려주시고 여기서 목덜미부터 일자로 사다리를 내린 다음에 그 다음에 적당한 곳에서 끊어줘가지고 여기서 다리를 이어주세요. 이렇게 썬글님 가위가 이게 맞나요? 맞습니다. 이렇게까지 이렇게 팔까지 딱 여기까지 오게, 여기까지 오게, 다리까지 오게 딱 그리면은 다 맞는 그림이 됩니다. 그럼 여기서부터 선을 따주시면 돼요. 여기서 이렇게 또 한번 칠해주고 여기서 이렇게 이렇게 <laughs> 내가 아는 썬글이는 다리가 3m라고. 이렇게 해서 두 사람의 니즈를 맞춰준 다음에 꼬리를 이렇게 그려드립니다. 이렇게 그려주고 눈은 여기 이게 십자선 아래에서 이렇게 이렇게 동그라미 그리고 원 하나 그리고 3 그리고 원 하나 그리고 여기 그리고 이런 끝이에요. SD에 이게 SD예요. 쉬웠죠? <laughs> 누구나 따라 그릴 수 있는 김썬글의 SD 교실 감사합니다. <laughs> 나 예전에 초등학생 때 플룻을 배웠단 말이에요. 근데 그 초등학교 시험 중에 뭐가 있었냐면은 부는 악기 있잖아. 부는 악기 시험이 있었어요. 그래서 애들 단소로 시험 보거나 리코더로 시험 보거나 이랬는데 나 혼자 <laughs> 선풍당당하게 플룻 가져가가지고 애들 앞에서 플룻 불었다? <laughs> 그때부터 자라난 스트리머의 패기. <laughs> 저 때려쳤거든요. 나도 똑같아.
나비보베다운 이보베띠 보베다운.
<laughs> 하나님 감사합니다. <laughs> 고맙습니다. 김성을 방송을 시청해주셔서 감사합니다. <laughs> 동물의 숲 성대모사였어요. 너무 잘한다. 동물의 숲. <laughs> 동물의 숲 성대모사 오졌다. 얼렐레? 나 어렸을 때, 저는 요즘에는 만화를 인터넷으로 많이 보지만 옛날에는 만화방 가서 빌려봤단 말이에요. 근데 어렸을 때 만화 시험 기간에 만화책 보다가 엄마한테 혼난 적 있다? <laughs> 공부하는 척 하면서 만화책 방에서 만화책 빌려가지고, 그 공부책 뒤에다 숨겨가지고 읽었는데 그거 딱 걸려가지고 <laughs> 만화책 찢길 뻔했는데 다행히도 빌려온 거야, 찢으면 안 돼 <laughs> 해가지고 반납했지. <laughs> 아니 내가 안 그래도 컴퓨터 살려고 그 당근마켓에 그 컴퓨터 올라온 게 있더라고요. 그래서 컴퓨터를 내가 원래 본체 산 거랑 똑같은 가격에 2060짜리를 파는 거야. 그래서 이거 개혜잔데? 이러면서 살려고 해가지고 보다가 나는 그거밖에 몰라. 나는 1060보다 2060이 좋다. 이거밖에 몰라가지고 다른 거 볼 줄 몰라가지고 그냥 주변에 컴퓨터 조금 안다고 하는 사람한테 이거 견적해서 이거 이 가격이라는데 어때? 했더니 보자마자 야 이거 사기야! <laughs> 아, 내가 안 물어봤으면은 이거 2060이다 개 좋은 거네 하면서 덥석 살 뻔했는데 보여주자마자 바로 야 이거 사기야! 그래가지고 <laughs> 아차차! 이러면서 야, 너 역시 동네에서 사기치는 사람이 있구나. 그래서 컴퓨터는 진짜 웬만해서 진짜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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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보증된 곳에서 사야지. 안 그러면 진짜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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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덤탱이 맞을 확률이 굉장히 높기 때문에 여러분들도 조심하세요. 아싸는 컴퓨터도 혼자 못 사. 그래서 나 지금 못 사는 중. <laughs> 못 사는 중이야. 얼렐레?
저 소원이 있어요. 살면서 달 한 번쯤 가고 싶어지잖아요. 제 캐릭터라도 달에 보내주세요.
아. 아, 예? 그는 좋은 투구리였어. <laughs> 그는 참 좋은 투구리였지.
달에 보내달라 했는데 왜 죽여버리시는 거죠?
<laughs> 아니, 달에 보내달라는 소리가 그 소린 줄 알았지. 보통 하늘나라 간다고 하잖아요. <laughs> 하늘나라 간다고 하니까. 자, 달에 보내드렸습니다. 됐다. <laughs> 됐다. 보내드렸어요. 얼렐레? 나는 <laughs> 겨울잠바 뒤져보면 무조건 3,000원 이상은 나오거든. 맨날 내가 맨날 붕어빵 사 먹으려고 3,000원씩 안주머니에다가 넣어놓는데 맨날 우리 시골 마을에 붕어빵 장사가 안 와가지고 못 먹어가지고 <laughs> 3,000원씩 싸요. <laughs> 올해도 먹어야지 이러면서 이렇게 쌓이면 이렇게 <laughs> 오른쪽 주머니에 3,000원, 왼쪽 주머니에 3,000원 이래서 <laughs> 점점 쌓인다고 붕어빵 장사가 안 와가지고. 아니야. 헝거게임도 보셨나요? 그럼요. 헝거게임 봤죠. 헝거게임 어디서 봤냐면은 비행기에서 봤어요. <laughs> 예전에 여행 가려고 비행기 탔다가 비행기 헝거게임 있어가지고 거기서 봤어. 근데 그거 알지? 애매한 시간으로 봐가지고 <laughs> 중간에 보다 끊긴 거야. <laughs> 중간에 보다 끊겼는데 기억나는 게 여자가 활 쏘는 거밖에 기억이 안 나는 거야. 제목이 생각이 안 나가지고. <laughs> 여행 갔다가 왔는데 자꾸 그 영화가 떠올랐는데 또 오는 비행기는 또 헝거게임이 없는 거야. <laughs> 그래서 집에서 여자가 활 쏘는 영화, <laughs> 여자가 <laughs> 탈출하는 영화 이런 거 찾아봐가지고 간신히 헝거게임 찾아가지고 봤다고요. <laughs> 아, 그랬던 기억이 있네.